첫 번째 중요한 내용을 같이 살펴볼 겁니다. 총량을 살펴보셔야 되는데 독서 영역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얘기는 누구도 하지 않거든요. 난 누구 강의를 듣지도 않았지만 이렇게 강의한 선생은 지구에 아무도 없다 라고 단언할 수 있어요. 잘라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글자 수 센 사람 없거든요. 글자 수를 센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누가 칙칙거리니 지금? 너 같은 태도 때문에 지금 신입생 두 명이 나간 거 아니야. 나를 피하는 거잖아. 어? 자, 글자 수를 내가 왜 굳이 여기다가 적어놨냐. 어? 시험 끝나고 너는 문제풀이 준비 안 하고 글자 수 세고 있었냐. 그게 아니고, 아, 이건 한글 프로그램에 넣으면 자동으로 어? 문서 정보에 나오는 거예요. 그 공백 포함해서 육천삼백육 자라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중요해요. 일단 독서에서 연계 내역 살피기 이전에 총량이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라고 <laughs> 주인 닮아서 깜빡깜빡해요. 네, 늘었음이라고 써놔. 늘었음. 어느 정도가 늘었냐 했더니 팔백사십구 자가 늘었다 이렇게 써놔. 팔백사십구 자가 그림자 출현도 좀 있고요. 네. 이 팔백사십구 자 정도 늘었다라고 했는데 이 기준이 언제겠어요? 언제 기준으로?
작년
그렇죠. 이천이십이 대수능을 기준으로 해서 한 구백 자 가까이 늘었다 이거야. 구백 자 가까이 늘었다는 얘기는 감이 잘 안 올 수 있잖아? 어느 정도냐? 아주 작은, 아주 짧은 지문 하나 정도 크기 될 수 있어요. 여기 봐. 얘가 지금 천이십구 자인데 작년 기준으로 하면은 작년 대수능에서 구백이십일 자로 나왔던 거거든요. 구백이십일 자였어요. 그러면 대략 요 정도에서 한 지문이 지금 추가된 느낌인 거거든. 팔백사십구 자라는 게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조그만한 지문 하나가 더 들어온 느낌이야 지금. 응? 총량이 늘어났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늘어났다. 엄청 중요해요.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면은 나는 분명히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고 독서를 풀기 시작했는데 평소 같으면 마지막 지문 어, 풀다가 끝나야 되는데 마지막 지문 읽지도 못했다 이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왜 그러냐? 삼십 분에 시작했는데 왜 마지막 지문에 손을 못 댔느냐? 이래서 그런 거예요. 상대해야 될 지문의 정보량이 늘어났기 때문이거든요. 이런 과학적인 분석이 있어야 돼요. 그냥 계속 네 머리만 쥐어박고 있으면 안 돼요. 이 뿅, 뿅 이러면서 나는 왜 그랬지? 왜 그랬지? 이러면 안 돼. 과학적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분석해야 한단 말이에요. 자꾸 네 머리 때리지 마. 알겠어요? 현실을 직시해야지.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어? <laughs> 과학적으로 어? 어 분석해야 돼. 알겠죠? 음, 한국 물건들은 다 이래. 좀 맞아야 됩니다. 에쿠. 에쿠. 자, 이제 팔백사십구 자 늘어났다. 그러니까 네 잘못이 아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 여러분들에게 치유가 될 만한 멘트들을 날려드릴 거거든요. 야, 이거 <laughs> 이게 웃을 일이 아니야. 지금 뭘 이게 지금 정말 오늘 자, 네 책상 조금 침범할게. 어, 자, 이제 좀 나아질 거야. 음. 자, 그래서 이제 일단 네 잘못만 아니라는 걸 첫 번째 얘기를 해준 것이고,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주목해야 될 게 이제 뭐가 있냐면은 총량만 늘어났다만 볼 게 아니고 개별 제시문들도 전부 다 조금씩 조금씩 다 늘어났어요. 이거, 이거 당장 봐. 몇 자가 늘었니? 대략 백 자 가까이 늘었잖아. 그치? 한 문단 정도, 한 절반? 어, 어, 한 문단에 한 절반 정도? 그 이상 늘어난 거야. 얘도 봐. 얘는 이제 작년 그 수준 비슷한 거고, 얘도 비슷한 건데 맨 마지막 여기서 이제 차이가 있어. 이걸 알아야 돼, 이걸. 지금 경제지문이 천사백칠십사라고 나왔잖아. 그치? 이게 이제 작년에 천자대에서 나왔거든요. 그걸 알아야 돼. 작년에 또 써? 이렇게. 예, 작년 대수능에 보면은 기술 제재 있잖아요. 기술 제재. 차량 주변에 그 주차할 때 이렇게 격자판 무늬로 그 위치 이렇게 딱 잡고 하는 거 있었잖아요. 영상 전송 장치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대략 천자대였어요. 천자. 천자대. 이렇게 써놔. 그럼 천자대였다는 얘기는 대략 몇 자가 늘어난 거예요? 오백 자 가까이가 늘어났다는 거거든요. 요렇게 최소 분량의 지문이, 최소 분량의 지문이 플러스 오백 자 가까이 됐다 이거야. 약 오백 자 가까이가 늘어났다 이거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최소 길이의 지문이 총 분량을 증가하는데 견인차 역할을 했다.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죠. 이해돼요? 음. 그러니까 만만하게, 만만하게 보고 작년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술 먼저 덤벼들었었잖아요. 짧으니까 되겠지. 이렇게. 그쵸? 근데 그 정도 길이도 이제 안 나온다는 얘기죠. 사백 자 이상, 오백 자 이상 늘어났으니까. 이해돼요? 그러니까 분량의 부담이 전체적으로 가중된 시험이기 때문에 독서에서 오답률 일, 이, 삼, 사, 오, 육 위까지가 다 독서잖아. 그죠? 그렇잖아요. 오답률 일, 이, 삼, 사, 오, 이, 육 위까지가 다 독서야. 알겠죠? 네 잘못이 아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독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데 연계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독서 연계는 별로 의미가 없어. 사실 우리가 운이 좋았죠. 요거 기억나니? 요거 우리 주말 테스트 하면서 최근에 이거 풀었던 거거든. 이중차분법.
기억나요 이거? 이중차분법? 주말 테스트 하면서 그대로 문제를 내가지고 풀었었잖아요. 이중차분법. 이거 이 백십팔 쪽에 있던 거거든요, 이거. 응? 이거 하나는 기억날 거야. 내가 이제 수업 맡은 파트라서 풀었던 거거든, 이거. 백십팔 쪽. 응? 그 다음에 비타민 K도 마찬가지. 얘가 이제 지혈의 과정이라고 이백이십일 쪽에 있던 건데 다들 풀어봤던 거거든? 근데 풀어봤던 거고 풀어봤던 건데 오답률이 가장 높고 가장 높아요. 알겠죠? 아는 게 나왔는데 더 틀렸다 이거지. 그러니까 독서는 연계돼봤자 의미가 있어 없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이제 수특이나 수완 지문을 막 분석한다라는 게 다소 소모적일 수 있죠. 안 하는 것보단 나은데 이게 소모적일 수 있어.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투입 대비 산출이 그리 높지 않은 거지. 어차피 틀리잖아. 예를 들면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가장 정리하면 총분량이 늘어나서 읽기의 부담이 가중됐다. 알겠죠? 요거. 그 다음에 최소 분량조차도 천오백 자 안팎으로 늘어났다. 요 독서 제재 제외하고 요거 요거 논외로 해야지. 어, 정리하면 이제 하나만 더 써놓을래? 이게 이제 언제 수준이냐면은 이천이십일 대수능보다도 더 늘어난 거야. 이게 이천이십이 대수능 그리고 그 이전 대수능 패턴하고 비교했을 때도 늘어난 거라고. 이 둘이 비슷한 수준이거든. 근데 이거보다 그러니까 사상 최, 최대 분량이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어요? 어, 그 네 잘못이 아니야. 자, 다음 이제 진짜 지금부터가 중요한 건데 문학의 연계 내역을 살펴보는데 요건 우리가 좀 심쿵할 만하죠. 요거는 심쿵할 만하다. 이제 선생님이 고전소설 소연성록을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제 칠판 나 위치도 기억한다. 여기 여기에 여기에 여씨를 적고 그리고 뭐라 그랬죠? 이 여씨가 뭘 활용한다 그랬죠? 용단, 용단, 계용단. 기억나요 안 나요? 계용단을 활용해가지고 이 현대판 일종의 성형 효과가 있는 알약을 삼켰다. 이런 느낌으로 설명을 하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기억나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수특 정리해준 그 필기 내용을 꼭 직전에 읽어보라고 했는데 그게 수특에서 있던 게 실제 문제에서 중약 이후 부분에 계용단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석씨는 착하다 나쁘다? 착하다. 여씨는 착하다 나쁘다? 나쁘다. 이렇게 우리가 체크를 했잖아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심쿵한 내용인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정리한 데서 나왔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예, 두 번째로 이제 내려가면은 자도사도 이제 연계가 됐고, 그리고 현대소설 지나서 현대시, 향아. 이제 이 신입생 자리 없어서 어, 좀 그렇지만 만약에 있었다면은 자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야, 너 들어온 첫날에 그 첫날 수업 듣고 그 다음날에 시험에 나왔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전날에 우리가 스물, 서른여덟 편이죠. 삼십팔 편을 두 시간 만에 압축 정리하면서 향아도 일부 언급을 했잖아요. 왜냐면 거기서는 무조건 연계니까 투입 대비 산출이 극대화될 수 있는 영역이 뭐야? 현대시거든. 직전에 반드시 현대시 위주로 봐야 돼요. 얼마나 개꿀이야. 한 두 시간 봤는데 시험에 나오잖아. 백 퍼센트거든요. 백 퍼센트야. 그러니까 갑자기 반수생 들어왔는데 전날에 선생이 자료 준 거 보고 읽고 그게 딱 나오는 거지. 헐, 얼마나 대박입니까? 그러나 학생은 자리 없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렇게 세 편이 연계가 됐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다 또 쓰는 거야. 문학은 고정이 됐잖아. 이제 작년 수능 그렇고 이번 육 평 그렇고 작품 편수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칠분의 사냐 삼이냐. 칠분의 삼이다. 이게 고정이야, 고정. 칠분의 삼이 이제 고정이 됐다 이거예요. 평가원에서 이제 기자회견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출제할 때 연계 비율을 몇 퍼센트로 조정했다라고 발표를 하잖아요. 지금 현재 몇 프로? 오십 퍼센트야. 근데 이 오십 퍼센트라고 말할 때 이 연계 오십 퍼센트 기준이 뭐죠? 뭐가 오십 퍼센트란 얘기예요? 작품 편수인가요? 지문의 개수인가요? 문항의 개수인가요? 문항의 개수를 기준으로 항상 얘기하거든요. 문항 개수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예요. 아시겠어요? 음. 근데 이제 알아먹기 쉽게 하려면은 여러분들은 뭐로 말해야 이해하기 쉬워? 편수로 말해야 이해하기 쉽죠. 그러니까 이건 내가 바꿔서 얘기한 거야. 이렇게 원래 말하면 안 돼. 근데 문항 개수로 오십 퍼센트인 건데 실제 편수로 계산하면은 세 편이 된다 이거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세 편이 된다는 거는 갈래별로 하나 하나 하나니까 주요 갈래 네 개 중에 하나가 빠지게 된다는 얘기인데, 작년 대수능도 그렇고 올해 육 평도 그렇고 현대소설이 이 빵꾸가 난 거죠. 이해되죠? 이 현대소설이 작년 대수능에 이어서 육 평 때도 연계가 안 됐단 말이죠. 약 무슨 작가 연계니 뭐 이런 건 아무 의미 없는 얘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작가 연계가. <laughs> 아니, 머리 아파. 그냥 편수로 얘기를 해서 포함시키지 말아야죠. 이건 연계 X예요, X. X. 연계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 소설을 그럼 앞으로 공부하지 말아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이 평가원은 항상 여러분들의 뭘 노려? 뒤통수를 노리기 때문에 강력한 페이크 스매싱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뒤통수 조심해야 합니다. 싸이 가사에도 나오잖아요. 뒤통수 조심해라. 응? 이 뒤통수를 조심해야 되는데 아예 공부를 안 할 수는 없고 언제든지 현대시에서도 연계가 안 된 상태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현대시에서. 그게 빵꾸가 현대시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걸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요걸 아예 그냥 제하고 뭐 공부 안 하고 이러면 안 돼요. 그럼 정리하면 이거야. 현대소설은 높은 확률, 낮은 확률? 높은 확률로 연계 대상에서 제외될 것이다. 높은 확률로. 그러나 아예 배제할 수는 없다. 늘 평가원은 우리를 배신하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만 한 얘기로 들릴 거 아니야? 그럼 요거 하나 더 얘기해 줄까? 고전 소설이나 고전 시가에서 연계를 안 할 수 있을까요? 네가 평가원 출제자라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출제 이후에 불어닥치게 될 이 후폭풍을 감당해야 되거든요. 감당해야 돼. 그 고전 소설이나 고전 시가에서 만약에 연계를 안 했다고 생각해봐. 하나만 빠져야 되는데 그게 고전 시가나 고전 소설이다. 그러면은 이 후폭풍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겁이 나 안 나? 니네가 출제자라고 생각해봐. 이 겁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이야. 백 퍼센트. 연계, 연계야. 무조건이에요. 이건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현대, 현대 소설이 연계되지 않을 확률은 백 퍼센트는 아니고 높은 확률. <laughs> 높은 확률. 높은 확률. 응. 얘도 낮은 확률로 연계 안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그러나 고전은 백 퍼센트 연계가 된다. 알겠죠? 그거 이제 알아두시면 돼. 또 하나 이제 추가할 점이 뭐가 있냐면은 요거 오른쪽에 형광펜 갖고 있으면은 오른쪽에다가 형광펜 색깔할 건데 여기 소연속록 같은 경우는 여기 미수록분 있지. 이미 음영 처리해놨는데 미수록분에다가 색깔을 딱 해도. 그래서 나오는 게 뭐죠? 항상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줄거리 이상의 그대로 쓸 거야. 줄거리 이상의 자, 디테일한 정리가 필요하다. 자, 내가 그래서 뭐 뭔 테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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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테일? 이거 뭔 테일? 어? 포니테일? 뭐 이러면서 막 얘기했잖아. 디테일이 중요한 거거든요. 디테일이. 줄거리만 외워가지고는 안 돼. 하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비에스 스툭에 있던 게 아닌 내용이 막 나온다 이거죠. 예? 이거 하나 체크해놓고 그 다음에 자도사. 이게 이제 중약 이후에 삼 행부터 이십구 행이 그대로 나왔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하고. 그러면 이제 안심해도 되는 거네. 그지? 안심해도 되는 거야? No! 안심하면 안 돼요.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 원문에 가깝게. 자, 써볼 거야. 중세식 표기. 그 다음에 한자식 표기. 자, 이렇게 이제 알아먹기 쉽게 이제 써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비에스에 있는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표기가 달라져. 표기가 어렵게 쉽게 어렵게 달라져서 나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우리 시험지 한번 봐볼래? 고전시가 자도사 나온 부분 봐봐. 그러면 거기에 <clears throat> 그 중략 이후에 세 번째 행부터 봐보는 거야. 그 중략 이후에 세 번째 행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거든. 이렇게. 응? 건곤. 중략 이후에 세 번째 줄 봐봐. 건곤이라고 보이니 안 보이니? 음. 하나, 둘, 세 번째 줄에, 아, 첫 번째 줄이구나. 아, 나의 첫 번째 줄. 그러니까 이거는 이비에스. 어. 이건 이제 이비에스의 중략 이후 세 번째 행이라는 얘기고, 그 제시, 그 인용돼 있는 지문의 첫 줄을 봐봐, 첫 줄. 그 이비에스의 중략 이후 세 번째 줄부터가 이제 첫 줄로 바로 나와 있는 건데, 건곤이라고 시작되는 거 보이니 안 보이니? 보이지? 근데 이제 원래 이비에스에는 뭐라고 나왔니? 이비에스에는 원래는 천지라고 나와. 천지, 천지. 응? 그러니까 천지라고 나와 있는 거를 건곤으로 바꿔서 낸단 말이야. 왜 그러냐? 이게 원문에 가까운 원텍스트에 나와 있는 표기에 가까운 형태로 바뀌어서 나온다는 거거든. 이게 작년서부터 나온 예, 그 디테일한 변화라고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작년 수능에서도 마찬가지. 뭡니까? 작년 수능에서도 마찬가지로 탄군가에서 탄군가에서 춘이라고 하는 한자말로 바뀌어 나온 거야. 원래는 봄이라고 이비에스에 있는 게 춘이라고 바뀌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기억해야 된다. 고전시가 그대로 나오더라도 중세식이나 한자식 표기로 바뀌어 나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원텍스트에 가깝게 학습을 해둬야지. 요게 이제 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나만 얘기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재수는 디테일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체크해 두시고요. 다음 페이지 이제 넘겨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지금 이렇게 등급 컷이 나와 있는데, 등급 컷이 나와 있는데, 등급 컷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방금 내가 설명한 것들 그 이 페이지에 다 이미 다 밑줄로 그어놨어요. 말로 설명한 것들 밑줄로 그어놨는데 요 정도는 일단 형광펜으로 색깔합시다. 작년 수능보다는 다소 쉽거나 비슷한 난이도다. 요 부분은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해두시고, 총평이니까 어, 다소 쉽거나 비슷한 수준이다. 요 정도는 이제 써두시는 거야. 어.
기준은 이제 원점수 기준이 있었고 표준점수 기준이 있었어요. 살펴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 요거 하나만 체크해 놓고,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것들 중에서 특히나 이제 중요한 거 하나만 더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독서 있죠? 독서 요렇게 찾아가지고 형광펜으로 색깔. 독서에서 밑에서 세 번째 줄인가 네 번째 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밑줄이 이미 그어져 있어. 거기 보면은 독서가 이렇게 분량이 늘어났다. 밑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줄 보면 밑줄 그어져 있죠? 똑같이 색깔하는 거예요. 요렇게 어. 색깔 딱 해두시고, 그리고 나서 또 밑으로 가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나요? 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셔가지고, 아니 넘어가지 마라. 어, 넘어가지 말고 문학, 문학. 문학에서 연계 특징 가운데서, 문학의 연계 특징 가운데서 방금 내가 강조했던 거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고전시가 관련된 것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실제 수능에서는 원문의 표기 방식이 가까운 더 까다로운 형태로 출제될 수 있다. 요 부분에다가 찾아서 색깔할 거예요. 어. 밑줄 그은 것만 찾아서 실제라고 시작되는 부분 찾아봐. 찾았어? 오케이. 요 정도만 체크해 놓고, 자, 등급 컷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어제 날짜까지 네, 선생님이 이제 쭉 검토해 본 결과 제이사에서 내놓은 것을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제이사에서 얘기한 게 이제 일 등급 컷을 맞춰본 전력이 있는 제이사이기 때문에 특별히 여기다가 이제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제이사의 특징이 뭐냐? 늙은 선생들을 젊은 선생들이 부양하는 학원이거든요. 뭔 소리냐? 젊은 피를 수혈해서 늙은 피를 먹여 살리는 학원이에요. 정년이 보장되는 거의 유일한 학원이거든요. 여기서 정년을 마치고 그때까지 안 잘려요. 여기는 젊은 선생들만 잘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젊은 선생들이 졸라 고생하는 데야. 그러니까 니네 모의고사 치를 때 보통의 학원들은 선생들이 전날 회식하고 술 처먹고 다음날 술 냄새 풍기면서 감독하거든. 야, 이러면서. 근데 여기는 젊은 선생들을 그 각 분원마다 한 명씩 모아가지고 본원에서 시험을 치게 해요. 니네 시험 볼 때 같이 시험 봐. 젊은 선생은. 늙은 선생은 어, 학원 나와가지고 자. 알겠죠? 그런 학원이야. 그러니까 이제 선생이 직접 시험을 치고 난 다음에, 실시간으로 시험을 치고 난 다음에 등급 컷을 예상하기 때문에 대체로 비슷해. 알겠어요? 이게 이거, 이거 그래서 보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여기 일 등급 컷이 이제 여기 팔십칠이라고 나왔는데 팔십육이 될 수도 있어요. 뭐 팔십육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사라고 나왔는데 뭐 <clears throat> 팔십사가 아니라 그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어, 그런 건데 대략 팔십사나 팔십육 정도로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 등급을 딱 봤을 때 본인이 어느 정도에 위치하느냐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 and <clears throat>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셔가지고, 음, 다음 장 넘어가셔서 이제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던 문항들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난이도 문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건 사이트 이제 제이사가 아니라 이사를 기준으로, 이사를 기준으로 어, 일, 이, 삼, 사, 오 위까지만 묶어놨는데 언매든 화작이든 공통된 게 있고 약간 다른 게 있죠, 그쵸? 음, 그래서 언매 선택자, 화작 선택자 비교했을 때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일 등은 이제 공이사 몇 번이니? 십사 번이지. 시험지 펴봐, 시험지. 시험지에다 체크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전부 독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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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 일 등부터 오 등까지가 어려웠던 문항이 전부 독서야. 음. 그래서 십사 번이 언매든 화작이든 일 등이잖아, 그치? 십사 번 체크해놓고 오답률이 엄청난다. <laughs> 팔십구 퍼센트 막 이래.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번하고 저 보이지? 십오 번, 그 다음에 칠 번, <clears throat> 십사, 십오, 그 다음에 칠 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일 번하고 십삼 번, 십일 번하고 십삼 번 일단 체크해놔. 수업 시간에 설명할 거거든. 십일 번하고 십삼 번 체크해. 그리고 이제 칠 번이 이제 보일 거예요. 이렇게 칠 번, 칠 번, 칠 번. 이게 좀 이치롭죠. 구 번, 구 번. 이게 구 번. 선생님이 이제 구평 직전에 대비를 잘 하자라고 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은, 어? 구일칠을 잘 대비해라 라고 얘기했었거든요. 항공기 뉴욕 테러 있잖아요. 어? 그 뭡니까? 그 무슨 타워였죠? 네? 무역센터. 그쵸, 무역센터. 미국의 뉴욕, 뉴욕의 그 무역센터 항공기 테러는 구일일인데 여러분들의 수능국어의 테러의 느낌이 바로 이제 구일칠이거든요. 구일칠 테러야, 테러. 이거 틀리면 테러 당하는 거거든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시험지가 지금 테러 당한 상태야. 왜? 이거 지금 틀렸거든, 이거. 이걸 틀렸잖아요. 이건 테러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이 구 번에 대한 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틀렸다. 이번에 선생님이 이제 절실하게 느낀 게 뭐냐. 역시 얘들은 <clears throat> 하라는 대로 하지 않는다. 너 얘들은 게으르다. 일주일 사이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루에 몇 개씩 외우고 원문을 읽으면서 생각해 라고 했는데 대체로 테스트 당일에 일 분 전에 보고 <laughs> 평상시 실력으로 체크했었구나. 기출문제 그때 그때 하루에 하나씩 풀으려고 했는데 안 풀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내, 내 눈 앞에서, 내 눈 앞에서 풀게 할 거예요. 과제를 내주지 않고 내 눈 앞에서 풀게 할 거예요. 그 내가 보고 확인하겠어요. 풀게 하고 실시간으로. 알겠죠? 더 이상 얘들을 믿지 말자. 매년 다짐하는데, 매년 다짐하는데 결국은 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올해는 지금부터는 속지 않겠다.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 구일칠 자료가 있습니다. 뉴욕 무역센터 항공기 테러에 버금가는 수능 국어의 테러를 예방하고자 만든 자료입니다. 구일칠! 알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목요일에, 앞으로 매주 목요일에 어휘 테스트를 실시간으로 보겠다. 몇 문제? 네 문제를 보겠다. 내 눈앞에서 풀어라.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일단 눈여겨볼 만한 점들이 전부 다 뭡니까? 독서라는 점. 오답률 상위 문항에 올라 있는 것들이 전부 독서라는 점이 눈에 띄고, 그 다음에 경제가 일 등이라는 거 알겠죠? 십사, 십오 번 경제 일 등이에요. 그죠? 또 특이한 게 칠 번이야, 칠 번. 칠 번을 왜 틀렸지? 봤더니 이 칠 번이 뭡니까? 복합지문이야, 복합지문. 복합지문이 뭐야? 다소 느슨한 주제로 연결되어서 두 개의 지문이 나오는 거, 한 대 섞여서 나오는 거 복합지문 있잖아요. 이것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교훈으로 얻을 수 있는 시험이었던 거죠. <clears throat> 이해되죠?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 확인할 수